오늘 말씀은 시편 136편 말씀을 봅니다. 오늘 시인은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라고 오늘 시편을 시작하면서 감사와 찬양의 대상이 오직 선하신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명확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끝절까지 매 절마다 구절들이 반복되어져 있죠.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감사의 제목을 구체적으로 알고 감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것이 하나님께 온전한 감사가 되고 또 진정한 영광 돌림이 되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하면서 감사의 제목을 명확하게 구체적으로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시인은 그 모든 감사할 일의 근본적인 이유가 그 하나님의 인자하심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의 사랑 때문이라고 노래를 하고 있습니다. 이 인자하심은 헤세드라는 히브리어 단어를 쓰는데 신약에서는 아가페, 하나님의 사랑과 같은 말로 쓰여집니다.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감사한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 모든 일을 행하신 하나님께서 행하신 이유가 하나님의 사랑 때문이라는 거지요. 그래서 감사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이 은혜를 받고 그 사랑이 변하지 않으신다. 그래서 찬양할 이유가 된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2절부터 9절까지 그 여호와 하나님께서 어떤 하나님이신지 신앙의 고백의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을 믿고 은혜 받는 하나님의 백성이 감사하며 찬양할 것을 명령을 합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가 고백하는 내용이 나오는데 2절 3절에서 하나님은 모든 세상의 신들, 주라고 불리는 권력자들, 왕들 위에 뛰어나신 하나님, 그들 위에 계신 하나님이시라고, 그들과 비교할 수 없이 높으신 하나님이시라고 우리가 믿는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시다라고 노래를 합니다. 그러면서 4절부터 9절까지 왜 그들보다 뛰어나신 하나님이신지 그 구체적인 이유로 하나님은 창조의 하나님이시고 온 우주 만물을 주관하시며 다스리시는 전능하신 주권자이심을, 주관자이심을 찬양합니다. 이어서 10절부터 22절까지 택하신 백성 이스라엘 민족을 향해서 행하시는 하나님의 역사와 베푸시는 은혜에 대해서 더 구체적으로 감사의 제목들을 적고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체적인 역사를 알고 하나님께 감사할 제목들을 아는 것이 중요한 거죠. 찬양의 제목들을 아는 것이 중요한 거죠. 종되었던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또 가나안 땅으로 이끌어들이시고 그들의 대적된 모든 왕들을 하나님께서 물리쳐 주시는 그런 역사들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감사의 제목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기념과 기억이 더 큰 감사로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이전의 은혜를 감사할 때에 지금의 감사의 제목을 확인하게 되고 또 더 나아가 이후에도 베푸실 은혜를 소망으로 기대하며 더욱 감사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그래서 구체적인 감사를 하나님께 드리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이제 23절, 26절까지 나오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은혜 베푸시는 때에 우리가 자격이 없고 비천한 때였다는 거예요. 우리가 더욱 소망이 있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이유는 의인이어서가 아니라 은혜 받을 만한 사람들이어서가 아니라 은혜 받을 자격도 없는 비천한 때에 우리를 기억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셨다라고 시인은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은혜 받을 만한 자격이 없는 죄인이었을 때에 먼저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우리를 택하여 주시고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를 불러주셔서 믿음을 주시고 우리를 의롭다고 불러주셨다는 거죠. 그리고 모든 사탄 마귀 대적을 물리쳐 주시고 구원하여 주시며 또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필요한 것을 우리에게 공급하여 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감사의 제목이 되어진다는 거죠.
23절에서 26절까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향하여 베풀어 주신 은혜, 자격 없는 자들을 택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들로 허락하여 주시는 그 은혜, 그 은혜를 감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하나님께서 하늘에 계신 우리 하나님이시다. 이 세상의 어떤 다른 존재들과 비교할 수 없는 영원하신 전능하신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시다 라고 고백을 하며 오늘 시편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감사의 신앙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개인이, 우리 가정이, 우리 자녀들이 어떤 신앙을 가지고 있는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들을 어떻게 고백을 하는가, 그것을 통하여서 우리가 앞으로 또 어떤 하나님의 은혜들을 누리게 될 것인가, 그 기대와 소망을 가지게 된다는 겁니다. 오늘 시편 기자의 이 감사의 고백, 그 사랑의 하나님에 대한 그 고백이 오늘 우리들의 고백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 감사의 신앙을 통해서 또 능력의 삶을 살아가시며 또 소망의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말씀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저희가 기억할 때에 감사할 것들 뿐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은혜 받을 만한 자격이 있어서 하나님께서 저희를 사랑하시고 은혜 베푸신 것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죄인 되었을 때에 저희를 먼저 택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라고 불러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감사함으로 더 큰 감사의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고 우리 자손들에게 믿음을 물려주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 개인과 가정이 하나님의 은혜의 복을 누리길 원합니다. 믿음을 소유한 복된 가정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을 의지하며 승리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